그래, 어, 그래. 야, 떡볶이가 좀 너무 시원찮다, 이거. 사천구백 원, 오천 원 돈인데, 이게 좀. 다음에 떡볶이 시켜 먹지 말아야겠다. 저번에 피자가 되게 괜찮은데, 떡볶이가 아, 너무 적다. 이거 점심용으로 먹는 거니까. 이거는. 그래, 그 당시에 한참 애플 주가가 올라. 애플 내가 주가는 분석 안 해서 몰라. 한참 오를 때야. 워린 버핏이 팔기 시작하면 그때 팔아라. 그래서 정확히 며칠 있다가 뉴스에 나왔어. 워린 버핏이 어떻게 해요? 어. 애플 주식을 거의 반절 가까이 다 팔아 제꼈다. <laughs> 아, 내가 먼저 했구나. 그러니까 예전에 워린 버핏이 애플 주식을 팔기 시작한다고 나왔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아, 이거 상투구나. 내 저기 내 조카가 이름이 아름이야. 우리 아름이가 애플 주식 많이 갖고 있지. 팔라고 했어. 근데 얘가 안 팔아. 그냥 자기 고집이 있어. 좀 있긴 있어야 돼. 근데 약간 헛똑똑이야. 헛똑똑. 헛똑똑이의 특징이 뭐냐? 얘기해보면 알아. 헛똑똑이의 특징이. 책을 겁나게 많이 해요. <laughs> 책만 그거 겁나게 들이대 파. 이게 헛똑똑이 애들의 특징이야. 주식을 겁나 책만 들이다 파면 어떻게 하냐? 다 어때? 상투 잡게 돼 있어. 상투 잡게 돼 있어. 상투 잡게 돼 있어. 근데 주식은 동물적인 감각이 있어야 돼. 동물적인 감각이 있어야 돼. 동물적인 감각이 있어야 돼. 이성적인 판단으로 투자하면 거의 이겨. 이게 헛똑똑이들이 다 보면 주식시장에 따라서 아주 다 털려서 나가. 이성적인 판단으로 하게 되면 다 어떻게 다 이게 손실을 봐. 동물적인 감각이 있어야 돼. 확실히. 그냥 제 조카 스타일이 그래. 냅다 어떻게 그냥 책을 파는 스타일이야. 근데, 근데 주식은 틀려 이게. 냅다 책 파는 사람 치고, 그러니까 냅다 책 한 저기 주식 막 한 저기 막 몇백 권 읽는 사람들 겁나. 아, 돈 딴 사람이야. <laughs> 주식시장에서 돈 딴 사람. 손 들어봐. 없지. 없어. 소수의 사람들이야, 그게.
책을, 책을 읽어도 되는데 책만 드립답하고 책을 맹신을 해. 헛똑똑이의 특징이 뭐냐? 책들을, 책을 맹신해. 책을 맹신하면 안 돼. 그 책을 분석할 줄도 알아. 내가 제 조카한테 얘기했어. 왜 이 얘기를 하냐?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습득을 하면 그게 이제 생겨, 이게. 관, 보는 관이 생겨, 이게. 보는 관이 생겨, 보는 관. 제 조카의 사례를 해요. 애플 주식을 많이 갖고 있다. 자기 포트폴리오에서 얼마인지는 몰라. 그러니까 얘기는 그래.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워린 버핏이 그 뉴스 같은 데 나와. 애플 주식을 팔기 시작했다. 조금씩 팔기 시작했다. 그걸, 그걸 들었어. 그래가지고 내 조카가 생각나서 조카 만나가지고 그 얘기를 했어. 애, 애플 팔아라. 그거, 이제, 그거 이제 상투 남았다. 내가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가져갈 거야. 평생 갈 거래. <laughs> 그 당시에 나는 알고 있었어. 워린 버핏이 애플 주식을 최고 보유자인데, 최대 보유자인데 팔고 있다는 걸 그게 뉴, 뉴스에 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 조카한테 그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 그 파는 시기를 내가 가르쳐 줄게. 워린 버핏이 애플 주식을 팔기 시작한다면 그, 그게 상투다. 그때 너도 팔고 나와라, 워린 버핏처럼. 워린 버핏이 다 팔면 그때는 급락하게 돼 있다. 워린 버핏이 다 판 주식은 다 어떻게 되냐? 다 급락하지 않은 주식이야. 어? 워린 버핏이 장난친 건가요? 워린 버핏이 장난친 건 아니야. 근데 워린 버핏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이걸, 이걸 갖다가 버핏 지수라, 버핏 효과라고 해요. 버핏이 어떤 종목을 다 팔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비밀리에 팔아. 왜? 자기 물량이 많기 때문에 천문학적인 돈이야, 물량. 그러니까 비밀리에 팔아. 그러니까 뉴스에 나올 때쯤에 이미 팔 만큼 다 팔았을 때 뉴스에 나오는 거야. 그럼 그때가 되면 어때야? 급락이야. 요즘도 애플 주가를 안 봐. 안 봐도 비교야. 많이 떨어질 거야.
그리고 제 조카한테 그 얘기했는데 얼마 안 있다가 어떻게 하냐. 얼마 안 있다가 뉴스가 나와. 워렌 버핏이 애플 보유량의 거의 절반 가까이 다 팔아제꼈다. 이제 한 얼마 안 있다가 뉴스가 나와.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하냐. 아, 우리 조카가 팔았겠구나. 뉴스가 저 나왔는데. 나 물어봤어. 안 갖고 있대. 아직 그대로 갖고 있대. <laughs> 하나도 안 팔았어. 얼마 전에 미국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나스닥이나 다우지수가 이제 싹 꺾였죠. 이제 이때 딱 떨어지고 이렇게 요, 요때쯤에 내가 가가지고 어떻게 얘기를 해. 애플 아직 갖고 있냐? 갖고 있대. 내가 팔으라고 했잖아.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아무 말 못하고 음. <laughs> 뭐 제가 끝까지 나 자기는 애플을 믿는다. 나는 끝까지 애플을 믿어. 근데 한마 이제 이, 이 말을 했는가? 했던 것 같아요. 아르마 저기 아르마 저기 조카야, 옛말에 이런 말 했어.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너 발등 찍힌 거야 지금. 아, 조카 나이가 뭐야? 제 조카가 공무원이야. 이게 지적 저 김제시 지적과 공무원이야. 나이가 나오고 열한 살 차이 나네. 스물아홉, 스물여덟인가? 스물여덟 살. 한 오, 육 년 차 됐나? 공무원 하지. 요즘 제 조카가 보니까 책을 읽더라고. 책이 뭐, 뭔 책이냐? 제목이 뭐야? 어른이 되어서 돈이 어려, 어렵지 않, 않, 뭐, 않게 사는 방법인가 뭐가 그런 내용이야. 어른이 돼서 돈이 어렵게 살지 않아. <laughs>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져. 주식이 어려워. 어려워. 굉장히 어려워. 내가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야, 이게. 여러분 당하지 말라고 내가 강의를 하는 거야, 지금. 미국 개미, 미국 국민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다 뭐 저기 주식 투자를 한다고 거의 사상 최대치라고 해. 이 말은 뭐야? 어, 구두 닦기가 주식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 말은 뭐야? 구두 닦기들도 어떻게 돼요? 주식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거야. 미국 사람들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 주식 투자 이쪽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야.
월가의 큰 손들 다 빠져나갔어. 빠져나가서 다우존스 쪽에서는 거의 빠져나갔어. 나스닥에서는 아직 못 빠져나갔대. 얘들 덩치가 크기 때문에 빠져나가기 힘들어. 다들 주식 때문에 난리 나서. 저 미국 개미들 내 방송 본다네 요즘. <laughs> 뭐 어떻게 하지? 요즘 미들 번역으로 다 해주나? 진짜 큰 관점으로 해서 한번 봐야 돼. 역사적인 흐름하고 관점. 예전에 설명했어. 난 세 가지 관점으로 봐.